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3.1절에 여러분의 시간적 경제적 독립을 위하여 저희 대표님이 전국에 실제로 강의하신 내용을 보내드릴게요. 1편부터 3편까지 모두 보시고 매일 딱 30분만 실천하신다면 여러분도 역행자 자청이나 개그맨 고명환, 켈리최처럼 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북소리와 함께 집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람들은 진짜 0. 몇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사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습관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습관 중에 총 4가지로 귀결이 되는데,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보시면 첫 번째가 부자하고 가난한 사람. 하루에 30분 이상 책을 읽는다. 부자는 88%. 그렇지. 가난한 사람은 2%밖에 안 읽는데요. 그 밑에 평생 교육을 통한 자기 개발의 힘을 믿는다. 부자 86%, 가난한 사람 5%. 책 읽는 것을 좋아한다. 86%. 가난한 사람도 이 책 읽는 것 자체는 26%씩이나 좋아하는 해요. 그리고 매일 할 일을 적어둔다. 부자 81%, 가난한 사람 9%. 구체적인 목표 달성에 집중한다. 부자 80, 가난한 사람 12%. 일주일에 4번 이상 운동한다. 부자 76, 가난한 사람 23%. 이렇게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좀 특이한 것이 밑에서 두 번째, 자동차 안에서 오디오북을 듣는다. 부자 63%, 가난한 사람 5%. 출근하기 3시간 이상 전에 일어난다. 부자 44%, 가난한 사람 3%. 이렇게 이제 습관에서 차이가 난대요. 그래서 이런 습관들을 갖다가 종합을 해봤더니 첫 번째가 뭐니 뭐니 해도 독서 습관, 두 번째가 메모, 글 쓰는 습관, 세 번째가 운동 습관. 여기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네 번째가 청소 습관이라고 해요. 제가 얼마 전에 청소력이라고 하는 책을 읽었는데 그 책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러면은 독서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는 여기서 귀결이 됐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좋습니다. 그러면 책 읽기, 운동하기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책 읽는 방법이에요. 저는 지금 책을 준비를 해야 되겠죠. 누가 그러는데 책을 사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책을 읽는 게 쉬울까요? 책을 사는 게 쉽다 1번, 읽는 게 쉽다 2번. 사는 게 쉽다, 책을 읽는 게 쉽다 2번. 그죠? 아, 예, 압도적으로 1번이 많이 나왔네요. 예, 책을 사는 건 돈 주고 사야 되는 건데, 예, 그죠? 예, 돈 주고 사야 되는 거고, 읽는 거는 그냥 내가 사놓은 책을 읽는 건데, 돈 주고 사는 것보다 그냥 옆에 있는 걸 읽는 게 사실, 예, 다들 그러시네요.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좋아요. 아주 좋은 겁니다. 책을 구매를 한다. 책을 구매하는 것은 이게 이제 준비예요. 준비 상태. 책을 서점에 가서 살 수도 있고 온라인으로 예스24나 또 여러 가지 이제 온라인 구매처가 있죠. 요즘에는 뭐 예스24나 뭐 그런데 이제 구매를 하게 되면 세일도 많이 해주고 또 바로 그 다음 날에 바로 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오디오북 이렇게 밀리의 서재나 이렇게 돼 있는, 이렇게 밀리의 서재는 요즘 뭐 구독 경제라고 해가지고 예전에는 이제 한 권 한 권 이북을 다 구매를 해야 됐는데 요런 건 요런 저기 한 달 그냥 이제 그 결제만 하면 모든 책을 다 읽을 수 있는, 그런 구독 경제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밀리의 서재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핸드폰이 그 LG U 플러스거든요. U 플러스 이제 그 고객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U 플러스나 뭐 사용을 하면 포인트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 이제 기껏해야 빵집에 갔을 때 10%밖에 사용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다 1년 내내 써도 그걸 다 사용을 못 하는데 LG U 플러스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결제를 해서 이게 이제 밀리의 서재가 한 달에 8,900원인가 9,000원인가 그렇거든요. 이거 공짜로 그 포인트로 100% 다 결제해서 공짜로 쓸 수가 있습니다. 밀리의 서재 이거 결제하시게 되면 그냥 모든 책을 다 오디오북으로 다 보고 이북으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 이제 팁이고요. 그리고 일단 책을 구매를 했다. 그러면 본인이 독서를 할 수 있는 독서 환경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나만의 아지트. 집에서는 이 공간은 내가 공부하는 공간, 책을 보는 공간, 또는 내가 회사를 가거나 아니면 저기 했을 때 점심시간이나 아니면 뭐 그럴 때 또 아니면 뭐 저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자영업 하시는 그 사업장 중에 이 공간, 그 공간을 나만의 아지트로 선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도저도 안 된다 그러면 주변에 도서관이나 요즘 스터디 카페 같은데 잘 돼 있는 데 많이 있잖아요. 그런 데를 아예 지정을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독서 준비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 독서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 목표. 목표는 1년에 50권. 50권 그러면 굉장히 많죠. 근데 마음을 먹었으면, 근데 50, 보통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해요. 50권, 100권. 책을 100권을 읽으면 전문가가 된다고 합니다. 2년만 투자를 한다고 하면 엄청난, 진짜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독서하는 거 따져보면 1년에 정말 10권, 5권도 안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100권을 읽었다. 100권 읽은 사람하고 1년에 두세 권, 5권 읽은 사람하고 사실 게임이 되겠습니까? 됩니다. 근데 1년에 50권 그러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일주일에 한 권이에요. 일주일에 한 권도 사실 쉽지 않은 수치예요. 그렇죠? 그건 맞는데, 자, 하루에 50페이지, 24시간 중에 내가 딱 50페이지만 읽는다 생각한다고 한다고 하면 사실 맘만 먹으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1년에 50권 그러면 <gasps> 예, 정말 예. 근데 일주일에 한 권도 <gasps> 그런데 하루에 50페이지. 예. 아유, 맘먹으면 진짜 50페이지 맘먹으면 30분에 읽을 수 있습니다. 30분만. 예.
잘 보셨나요? 다음 2편도 꼭 시청해주세요. 좋아요, 구독하시면 부자 되실 거예요.